나의 하나님과 헌금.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 상태에 관해 세심한 관심을 가지며 우리의 영적 상태는 우리의 헌금 생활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일에 성경으로 돌아가자고 외칩니다. 성경으로 돌아가도록 가르쳐야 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교회에 대해, 세례나 주의 만찬에 대해 옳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다른 성경상의 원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헌금 생활에도 관심을 가지십니다. 성경은 그 어느 제목보다 이 헌금 문제에 관해 더 많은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실상 믿음이나 회개, 세례를 통틀어 한 것보다 더 많은 훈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만 보아도 헌금에 관한 교훈이 얼마나 중요하며 여러 가지로 힘들여 가르칠 필요가 있음을 하나님께서도 아셨음을 생각 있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헌금에 관한 진리를 알아야겠다는 정직하며 성실한 마음으로 이 문제에 임해야 합니다. 성경상의 다른 기본 진리를 반드시 알아두지 않으면 안 되는 것과 같이 헌금에 대해서도 의당 알아두어야 합니다.
챕터 1. 재물의 위험성을 경고하심.
신명기 8장 13절로 14절에
네 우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두렵건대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가난할 때는 하나님께 충성하다가 세상에서 물질적으로 축복을 받은 뒤로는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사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그런 것은 아니나 일이 잘 되어 가면서부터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사람이 자기의 재물을 능히 다스릴 줄 알면 그 돈이 그에게 축복이 될 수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재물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돈이 사람의 신이 되어 사람이 돈을 섬기면 돈은 그에게 저주가 됩니다. 유익한 사업이나 주의 복음 사업에 바치는 일을 부정적인 태도로 이야기하는 사람을 볼 때마다 저 사람에게 신은 돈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틀림이 없을 것입니다. 돈이란 올바르게 사용하면 큰 복이 됩니다. 자기 재산을 다스릴 수 있는 자야말로 큰 사람입니다. 돈을 긁어모으기에만 열중하고 성경의 교훈대로 교회에 바치기는 거부하면서 자신이 돈의 주인이라고 착각하는 사람은 돈에게 철저하게 속아 넘어간 사람입니다.
챕터 2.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심.
고린도후서 9장 7절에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데이빗 립스컴은 이 구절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누구나 바치도록 요구되고 있다. 예외가 없다. 그러나 바친다는 자체보다 바치는 마음이 중요하다. 헌금한 것을 손해본 양으로 우울해 있을 정도로 주저하는 마음으로 바쳐서는 안 된다. 자기 마음 같아서는 안 바치면 좋겠는데 환경상 또는 남의 이목 때문에 부득불 또는 달갑자는 마음으로 바치는 헌물은 하나님께 열납이 되지 않는다. 종종 보면 내키지 않는 마음으로 내는 헌금이 많다. 즐겨내는 자는 단마음으로 기쁘게 바치는 자이다. 말씀을 전하는 자는 마땅히 재물의 당연성을 충분히 납득시켜서 기쁜 마음으로 바칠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한다. 바치는 자의 의사에 반하여 애걸복걸하는 식으로 헌금을 언급해서는 안 된다. 이 일이 하나님의 뜻임을 충분히 가르쳐 헌금을 낼 때 기꺼운 마음으로 준비가 되도록 해야 한다. 하나님께 열납되려면 모든 헌물이 자원해서 하는 자발적인 헌납이 되어야 한다. 바치는 자는 바칠 수 있는 기회와 능력을 주신 데 대해 응당 감사해야 한다. 헌금은 그 마음에 충분히 작정한 대로 드려야 한다. 우리가 하나님께 열납되기 위해 순수히 자유의사에 따라 세례의식에 들어가야 하는 것처럼 역시 주 앞에 기쁘게 받아지려면 순수히 자유의사에 따른 헌금이어야 할 필요가 있다. 마음에 내키지 않는 세례를 누가 받겠으며 그렇게 강제적으로 세례를 받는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는가? 마음에 내키지 않는 강제적인 헌금, 세상과 육신의 방법으로 쥐어짜낸 헌금 역시 하나님이 기뻐하실 리 없다.
챕터 3. 주는 것이 복이 있다.
사도행전 20장 35절에
범사에 너희에게 모본을 보였노니 곧 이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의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우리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는 사실을 정교인에게 주지시킬 수만 있다면 선한 사업에 교인의 관심을 끌어올리느라 그렇게 근심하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한 송이의 장미가 스스로 이런 말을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나는 내 아름다움과 향내를 남들에게 줄 수 없다. 이것은 응당 내 것이니 내 자신만이 누려야지. 자, 나의 꽃잎을 닫아버리고 향기를 밖으로 내어 보내지를 말자.
이것이 정말 실천된다면 오직 자멸뿐입니다.